할렐루야. 네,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위에 우리 주님의 축복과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시편 백십일 편은 어, 누구의 시라는 이런 어, 작자가 특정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작자 미상이다 그러는데, 바벨론 포로를 경험하고 돌아와서 은혜가 충만한 어떤 시인의 우리는 그런 시로 그렇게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일반적인 제일 쉬운 구분은 이런 시를 우리가 무슨 시라고 불러요? 일단 할렐루야가 나오니까 뭐라고 불러요? 할렐루야 시, 할렐루야 시. 그래서 이런 시들이 시편에는 꽤 많이 있습니다. 어떤 건 아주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나. 일 절은 할렐루야, 마지막 절도 할렐루야도 있는데 오늘 이것은 일 절 시작이 할렐루야로 시작됐죠. 할렐루야로. 또 이 시의 특징은 알파벳 시라고 합니다. 알파벳 시. 그러니까 히브리어의 그 첫 번째, 우리가 이제 에이비씨디처럼 이렇게 모든 문장이 순서대로 돼 있다는 거예요. A, B, A자로 시작하고 B자로 시작, C자로. 그러니까 그걸 맞추기가 쉽죠. 옛날에 우리 시조를 보면은 이제 이렇게 어떤 그런 순으로 맞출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가나다라 뭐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면은 뭐예요? 어? 어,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다음에 나자로 뭐예요? 나는 너무 바보같이 살아왔어. 다, 다, 다 주님의 은혜고 주님이 돌보셨는데 뭐 이러고 라 날마다 왜 이렇게 걱정하며 살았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그 시를 외우기가 좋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 특별히 공중예배 때 사용되던 그런 찬양시예요. 아, 그래서 누구나 암송하기가 쉬워요. 왜? 알파, 베타, 감마, 델타 다 알파벳 첫 자로 시작되는 거거든. 그것이 이제 문장의 첫 자가. 그래서 기억하고. 근데 어떤 주제라기보다는 이런 거는 이제, 이제 빨리 암송하기 좋은 그런 내용들로 채워져 있어서 조금 내용이 이렇게 다양한 걸로 채워져 있지만 그래도 이제 하나의 주제는 존재합니다. 예를 들면 십 절 같은 경우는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주로 어디 많이 나오는 거예요? 잠언서에. 잠언서에 나오는 것도 갖다 끌어다 여기다 붙여놓은 거야. 왜? 그걸 맞추기 위해서. 그래서 일 절부터 이제 일 절은 제외하고 이 절부터 이제 알파벳, 예, 알파벳으로 시작되는데 보통 한 문장에 두 개씩의 알파벳 시작이 첫 번째, 두 번째. 이제 마지막 십 절은 세 개의 알파벳이 들어가 있는 그런 순서대로 돼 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려면 쉽지 않았겠죠. 연구를 많이 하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이렇게 아, 하나님의 은혜를 행하신 일들을 기록하는데 가나다라 순으로 이렇게 기록해서 누구나 쉽게 누워도 뭐 그 정도야. 우리가 우리가 뭐 옛날에 학교 다닐 때 뭘 이렇게 시험을 치르면 이제 그걸 가지고 가나다라고 연결해서 이렇게 외우잖아. 아, 가, 그래 그래 뭐 나 뭐 뭐 이렇게 그러면 잊어먹지 않고 잘 기억하듯이. 그래서 그런 좀 특징을 가진 시라는 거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일 절 말씀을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일 절입니다. 시작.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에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오늘 시인은 너무 감사한 거예요. 어떤 모임에서? 정직한 자들의 모임은 도대체 어디였을까? 이 세상에서 가장 정직한 자들의 모임이 어디 같아요? 기도하는 믿는 자들의 모임이지. 가장 정직한 자들의 모임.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의 그 모임과 회중 가운데서 본인은 전심으로 마음을 다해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감사한다는 표현은 구약에서 보면 주로 찬양과 같은 의미로 사용되어져요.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를 원했어요. 이제 그것을 어 이렇게 시로 해서 온 회중이 하나님 앞에 찬양할 수 있도록 권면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가 이 절부터 사 절에 말씀하시는 것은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들이 너무나 높고 놀랍다는, 너무나 크고 놀랍다는 거예요. 아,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그분이 내 인생에 어떻게 행하셨는가. 그거를 시인이 하나하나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자, 먼저 우리 이 절 말씀이에요. 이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시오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는도다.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 그러니까 과거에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셨고 지금 어떻게 일하고 계시느냐 하는 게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이야. 그런 일들은 다 크고 위대해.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이런 찬양도 있듯이 그분은 정말 우리를 위해서 너무 위대하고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어. 그러니까 이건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억하고 한번 깊이 생각해 보라. 이 즐거웠다는 것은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하나님이 과거에 우리에게 어떻게 행하셨는지 그 일들을 한번 생각해 보라. 이 기리다 하는 것은 기념하다, 곰곰이 생각하다, 추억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을 한번 생각해봐라. 과거에 하나님이 우리 민족에게, 우리 자신들에게 어떻게 행하셨느냐 말이에요. 그래서 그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이라는 이 단어가 구절이 계속 반복되죠. 삼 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삼 절, 삼 절입니다. 시작. 그의 행하시는 일이 존귀하고 어미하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이도다. 거기도 그의 행하시는 일이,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 이런 일들이 이제 반복돼요. 육 절에도 보면은 중간에 그가 행하시는 일의 능력을 그들에게 알리셨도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어요? 하나님이 우리 온 열방과 우리들에게 행하신 가장 놀라운 일들은 뭘까? 우리가 역사를 따져보면 창세기에서 어떤 일을 행하셨어요? 아, 뭘 어려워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외워보세요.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게 제일 위대한 일 아닙니까? 우주를 하나님이 안 만드셨으면 여러분이 어떻게 존재했겠어요? 우주 모든 만물을 지으시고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그것도 마지막 날에 가장 귀한 모습으로. 그게 위대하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이에요.
어, 행하신 그의 이 놀라운 일들, 놀라운 일들. 또 이스라엘 백성이 볼 때는 출애굽이 가장 놀라운 일들의 하나예요. 또 하나님, 이 귀한 일들이야, 기적이야. 어떻게 우리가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종살이 하다가 그 이백만의 인구가 어떻게 거기서 나올 수 있냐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위대한 일을 행하신 거예요. 그게 귀한 일이고 기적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백만이 사백 년 동안 남의 집에 종살이 하다가 어떻게 나올 수 있겠어요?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삼십육 년 일제에 억압하에 살았지만 어? 히로시마에 원자폭탄이 떨어지지 않았으면 일본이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겠어요? 팔일오 광복이 존재하겠어요? 불가능해요. 이 모든 일을 행하신 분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 행하신 하나님. 우리가 뭐 독립군들이 총 들고 싸워서 일본을 점령해서 우리가 자유를 얻었고 해방됐어요? 그거 불가능한 일이에요. 하나님이 히로시마에 원자폭탄 하나 떠뜨리라고 미국을 쓰시니까 그냥 일본 천황이 항복 그러는 거예요. 항복. 왜? 이 원자폭탄 떨어지면은 완전히 한 도시가 쑥대밭이 돼서 오십만 명이 그냥 날아가 버리거든. 그 몇 분만 떨어지면 일본은 망해요. 그래서 항복하고 손드는 거예요. 배후에 누가 있느냐? 하나님이 행하신 하나님. 참 이게 놀라워. 하나님이. 저는 이렇게 보면은 참 새벽기도 인도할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요. 예. 이제 그렇게 코로나하고 좀 이렇게 자기가 누굴 만났는데 그분이 며칠 후에 확진이 됐어. 그러니까 밀접 접촉자로 자기가 보건소에 써냈어. 그러니까 이제 이 집사님이 이제 꼼짝없이 이제 밀접 접촉자가 된 거야. 그러니까 이제 가서 검사하고 그 가족들 다 검사하고. 근데 이제 음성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아, 당신은 좀 조심하고 가족들은 자유롭게 행동해도 괜찮다. 뭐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이제 이분이 코로나 이렇게 접촉자와 접촉이 되니까 이제 새벽기도를 못 나오지. 다른 교인들을 자기 나오고 싶어도 못 나와. 그래서 이제 가족이니까 두 분이 안 나오니까 참 놀랍게 또 이렇게 하나님이 그 자리를 또 다른 분으로 채우시더라고. 난 그런 거 너무 신기해. 송기재 집사님이 어느 날 아파서 안 나왔어. 그러면 이영주 집사님이 또 그 자리에 앉아 있어. 이거 어떻게 설명을 못 하겠어. 백영신 성도님이 안 나오니까 김순아 집사가 또 안 나오다가 그 자리에 와서 앉아 있어. 어제 오면 자리 뺏겼을 뻔했어. 예? 그게 본인이 가족이니까 상관없어요. 그냥 보건소에서도 가족들은 자유롭게 괜찮다고. 아, 밀접 접촉자만 한 이틀 더 경과를 보시고 어, 이렇게. 그래서 저분도 아유 내가 남들을 위해 못 나오겠다 그러다가 이제 그 이렇게 밀키트 뭔가 이렇게 검사하는 거 집에서 하고 보라고 사진을 보내서 목사님 이렇게 음성인데 나 새벽에도 나가도 괜찮지 않느냐고. 새벽에도 얼마나 나오고 싶은지 그냥. 어제 새벽에도 못 나왔지 수요일에 못 나오니까 막 우린 집에서 드립니다 하지만은 여기 와서 드리는 거하고 집에서 드리는 거하고 어떻게 은혜가 똑같겠어요. 그냥 이렇게 나오시잖아.
그래서 난 그걸 보고 깜짝깜짝 놀래. 아니 어떻게 하나님, 저 우측에 계신 권사님은 이제 어제 새벽에 처음 나오셨는데 아니라 성도님이 못 나오니까 또 권사님이 이렇게, 이렇게 어제 오늘 또 계속 나오셔서 이렇게 참 이거 보면 너무 놀라워. 그래서 인원이 줄지 않게 하셔 하나님이. 어떻게 그렇게 또 비우는 사람 대신 또 다른 사람을 보내서 그 자리를 채울까? 근데 또 원래 사람이 와 채우면 또 그분이 또 안 나와. 참 신기해. 이걸 어떻게 설명이 안 돼. 이건 그냥 그렇다는 것만 알고 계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행하시는 너무 놀랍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 절에 보니까 그의 행하신 일이 존귀하고 어미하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도다. 그 일은 너무 존귀하고 너무 놀라워. 어? 너무 귀하고 너무 어미하고 너무 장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의로움이 그 안에 영원히 새겨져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 사 절 말씀 또 건너뛰는 거예요. 사 절입니다. 사 절 시작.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도다. 그의 기적, 하나님이 행하신 그 예전 성경에 보면 그의 기이한 일을, 그런데 여긴 기적이라고 나오는데 그것이 바로 이 출애굽의 놀라운 역사, 홍해의 사건들, 이런 것을 우리로 하여금 기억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신 분이다. 하나님의 성품은 한없이 은혜로워, 한없이 자비로워. 허물이 있어도 그렇게 덮어주시고, 그렇지요? 그걸 꾸짖지 아니하시고, 인간의 연약함을, 인간의 체질이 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또 용서하시고 또 사랑하시고 또 쓰다듬어 주시고, 이게 주님의 은혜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행하신 일들이 너무 놀랍고 위대하다는 걸 시인은 고백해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오 절부터 구 절까지는 백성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또 쭉 설명하고 있어요. 어떤 일을 우리에게 행하시느냐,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또 우리에게. 자, 오 절입니다. 오 절. 오 절 말씀을 같이 읽죠. 시작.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아멘. 이 광야에서 하나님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몰아오신 사건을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근데 사실은 그들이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고 경외해서 양식을 준 게 아니고 그들은 거역하는 백성들이고 배신하는 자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굶기지 않으셨다. 오히려 그렇죠. 시인은 오늘 이렇게 참 좋은 말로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신다 했지만 오히려 그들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들이었어. 그럼에도 그들을 사십 년 동안 굶기지 아니하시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하루도 만나를 거르신 적이 없어요. 얼마나 정확하신 하나님이. 어, 이런 하나님 어떻게 못 믿으면 저 누구를 믿겠어요? 누구를 믿겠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사랑은요, 어떻게 말로 설명할 수가 없어요.
뭐 부모님이 자식을 사랑하는 것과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양식을 너무나 정확하고 너무나 분명한 하나님. 그리고 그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잊어보신 적이 없어요. 우리는 잊어버려. 내가 하나님을 잘 섬기겠다고. 뭐 세례받고 이럴 때는 이렇게 물어보면 각오가 어떠냐니까 제가 이제는 주일도 안 빠지고 그냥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충성을 다하겠다고 약속은 다 해. 집사 임명받을 때 또 이제 훈련받고 몇, 몇 달, 몇 주 동안 훈련받고 또 이렇게 상담하면 다 거기다 기록하고 이제 절대로. 그런데 뭐 그 인간이 잘 지켜요? 잘 안 지켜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다 기억하시고 그대로 우리에게 행하시고, 다윗에게 약속하신 다윗 언약, 사무엘하 칠 장인가에 보면 너희 자손들이 때론 범죄할지라도 내가 너희를 몽둥이로 채찍으로 때릴지언정 너희들을 멸망시키지 않겠다. 채찍으로 때려서 다시 돌아오게 하고 다시 상처를 싸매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의 그 왕위가 너희 후손에게서 끊어지지 않게 하겠다. 결국 그들이 우상숭배하다 망했죠, 로마에 의해서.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 다윗의 후손 가운데 예수님을 일으키셔서 영원한 우리의 왕이 되게 하시고 영원한 우리의 메시아 통치자가 되게 하시자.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윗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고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꼭 지키잖아요. 창세기에 보세요. 아브라함에게 에? 너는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그러면 너의 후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번성할 것이다. 아브라함과 사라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그 민족이 애굽에 갈 때 야곱의 일가가 칠십 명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 사백 년 후에 이백만이 되어서 나오고 이스라엘. 지금 이 열방의 지구상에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그렇잖아요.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보고 계시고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정성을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축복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을 가만히 보면은 뭐 이렇게 선거운동하는 거 보면 다 거기서 거기고 포퓰리즘이고 그냥 뭐 주겠다는 얘기만 이렇게 있고 저러다가 나라가 거덜나겠다 그런 생각도 들어. 뭐 똑같아 여나 야나 그냥 표를 받을 수 있다면 뭘 못해. 세금이라도 갖다 다 퍼주지 그냥. 어? 내가 대통령이 된다면 뭐 못할 게 뭐 있어 그분들은. 내가 대통령 되고 그 다음에 나라가 망해도 아마 그렇게 할 거야. 왜? 너무 대통령에 대한 집착이 강하니까. 또 자기가 대통령 돼야 우리나라를 잘 살게 할 수 있다고 또 그런 이상한 확신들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데 하여튼 그러면서도 대한민국이 이렇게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살아오는 거 보면 참 놀라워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말. 우리 옆에 있는 일본을 보세요. 일본은 쓰나미가 나면 쓰나미 피해 다 있고, 그리고 맨날 그 바다 수위가 높아져가지고 불안에 떨고 있고, 툭하면 또 뭐예요? 지진이 화산 폭발할까 봐도 두려워 떨어 그분들은. 아주 조용하지가 않아. 그래서 일본의 부자들은요 다 외국으로 재산을 옮기고 있다는 거예요. 일본의 석학이 그랬어요. 앞으로 몇십 년 후에는 일본이 한국을 따라가지 못할 것이다.
뭐 태풍이 와도 일본이 또 막아주고, 참 우리는 그래서 아, 이게 하나님이 사랑. 근데 하나님이 대한민국을 사랑할 이유가 뭐 있어요? 안 그래요? 뭐 단군 섬기던 나라가 뭘이 이뻐서 그러겠어요. 우리가 얼마나 우상숭배 많이 했어요, 예전부터. 어? 그런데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이 코로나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위험을 무릅쓰고, 응? 기도하고 찬양하고 오늘 주님의 뜻대로 살려고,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는 하나님의 충성된 백성들, 이 정직한 모임과 회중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민족을 더 사랑하시는. 정치인들은 자기들이 정치를 잘해서 우리나라가 잘 된다고 생각해. 나는 우리나라 정치인들 어디 다 북한으로 수출했으면 좋겠어. 그냥 별로 도움이 안 되는 분들이야. 그냥 맨날 싸우고 그냥. 그런데 그분들이 정치하는데도 나라가 잘 되는 거 보면 정치인들보다는 기업인들이 조금 나아. 그래도 내가 볼 때는 뭐 그분들은 또 기업인들 욕하지만은 그래도 기업인들은 조금 나아. 왜? 기업인들이 세계 나가서 굴지에 엘지고 현대고 삼성전자고 이런 걸 만들어서 대한민국을 몰라도 삼성은 다 알아, 현대는 다 알아, 혼다. 참 놀랍지 않습니까? 경제인들이 대단한 거야. 그런데도 또 경제인들을 얼마나 욕하는지 몰라 또. 아, 그러니까 그러면서도 그분들은 또 그렇게 해나가는 거 보면 참 감사하지 않습니까? 그 모든 배후에 누가 있느냐? 바로 기도하는 분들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민족이, 이 많은 교회들이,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뭐 쓸데없는 교회만 저렇게 많다고 하지만은 그 교회에서 어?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대통령과 위정자들을 위해서, 경제인들을 위해서, 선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의 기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직도 대한민국을 놓지 않으시고 오늘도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정말 대한민국 보면 참 신기한 나라예요. 거기에는 바로 기도하는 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은 돌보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돌보시는. 자, 우리 육 절 말씀도 육 절입니다. 육 절 시작. 그가 그들에게 뭇 나라의 기업을 주사 그가 행하시는 일의 능력을 그들에게 알리셨도다. 뭇 나라의 기업을 주사. 그래서 열방에 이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을 드러내도록 이렇게 하나님이 오늘도 역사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다 진실과 정의예요. 칠 절과 팔 절, 칠 절과 팔 절 같이 읽죠. 시작. 그의 손이 하는 일은 진실과 정의이며 그의 법도는 다 확실하니 영원 무궁토록 정하신 바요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 바로다. 하나님은 불의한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진실하시고 하나님은 정의로우신, 그의 모든 하시는 일들은 너무나 분명하고 확실해요. 그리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가장 위대한 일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일이에요. 그게 이제 구 절 말씀에 나와요. 구 절입니다. 구 절 같이 읽죠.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속량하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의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그렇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속량하시다.
이 속량이라는 거 뭐예요? 속전을 치르고 그를 구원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내셔서 이 모든 백성들을, 열방의 민족을 다 구원하셨어요. 그리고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어. 예수님께서. 어? 이것은 내 피다. 어? 이것은 내 살이다. 그리고 피와 살을 주심으로 우리와 예수님은 새로운 언약을 세우셨어. 그래서 영원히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영원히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시겠다는 약속이야. 우리는 그 약속은 하나님이 절대 잊지 않으시고 그것을 기억하시고 행하셔요. 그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의 이름이, 그 예수의 이름이, 여호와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신, 지극히 존귀하시단 말이에요. 아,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행위, 그 예수님의 행하신 일들은 놀랍고 크신 역사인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자신을 제물로 드리신 그 예수님의 사랑, 그 놀라운 일들을 오늘도 우리는 찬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가장 놀라운 복이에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오늘도 이 지구 끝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왜? 하나님을 사모하고 그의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는 이들이 오늘도 계속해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기 때문에. 자, 마지막 십 절입니다. 십 절 같이 읽죠. 시작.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아멘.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지혜를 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부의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라는. 그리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 아, 지각. 그의 생각하는 것과 그런 느끼고 판단하는 이런 지각을 가진 자들이 다 계명을 지키는 자들이 훌륭한 지각을, 판단력을 가졌기 때문에 그를 판단하지 않고 하나님의 지혜를 늘 구해요. 그래서 여호와를 찬양하는 것은 영원히 계속될 것이다. 주님이 예언하셨잖아요. 여호와를 찬양하는 건 오늘도 계속돼야 돼. 그래서 우리가 할 수 하는 일은 뭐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아, 그렇죠? 그리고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높여드리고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오늘도 예수님의 인도 가운데 하루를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이 축복이 이 하루 동안, 이 새해 동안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